오늘 저녁 함께 묵상하시면서 은혜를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책 거의 뒷부분에 있습니다. 요한 일서 사 장 칠 절부터 십삼 절까지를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신약성경 삼백구십일 쪽 요한 일서 사 장 칠 절을 제가 읽습니다. 팔 절을 여러분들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양식, 신약성경 삼백구십일 쪽 요한 일서 사 장 칠 절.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나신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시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니라.
다 같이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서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멘. 지난 주일날 성경은 교리와 실천으로 나누어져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세를 통해서 십 계명을 주셨죠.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 우리의 삶의 가장 기본이 되는 하나님을 향한 계명입니다. 그래서 일, 일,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 그거는 교리적인 것이고, 그 다음에 그 교리에 기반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실천을 해야 되는데, 그것을 실천할 수 있는 계명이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 예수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입니다. 우리는 성령에 의해서 이끌림을 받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 우리는 늘 성령 충만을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아름다운 열매가 맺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예수의 사랑, 성령의 사랑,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지는 모든 것을 열매로 알 수 있는데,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의 사람들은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데 그것은 바로 성령의 열매다. 성령의 열매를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온유, 절제 등등 이런 아름다운 열매가 우리에게 맺어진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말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부터 매주 수요 예배 시에 성령의 열매 아홉 가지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나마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처음 날, 오늘은 첫 번째 열매인 사랑에 대해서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그랬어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충성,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다. 그랬습니다. 자, 첫 번째 열매인 이 사랑, 이 사랑은 어떻게 열매를 맺는가? 성경에 보면 사랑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 그랬어요. 하나님께로 나온다. 사랑하는 것보다 더 강력한 신앙은 없다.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바울 사도는 이것을 우리에게 더 자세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사랑장을 따로 설정을 해서 우리에게 설명해 줍니다. 그 사랑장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이지요. 사랑에 대해서 아주 구구절절 자기가 본 바, 체험한 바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사랑이 없는 믿음은 얼마나 무섭게 변질되는지 아느냐? 사랑이 없는 소망은 너무나 이기적일 수 있고 그것은 아무런 가치가 없다. 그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자, 특별히 사도 요한도 사랑에 대해서 아주 굉장히 강조를 했고, 사도 요한의 별명은 사랑의 사도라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 요한을 가리켜서 우리는 그를 사랑의 사도라. 자, 오늘 요한 그 일서 이제 쭉 우리가 훑어보는 가운데 사 장에 보니까 이제 요한 일서에서 사도가 사랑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증거해 줍니다. 자, 오늘 본문 칠 절부터 십이 절 말씀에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계명은 이미 앞서서 이 장 칠 절부터 십일 절 말씀에 한번 언급하고 있고, 그 다음에는 삼 장에서는 십일 절부터 십팔 절에 언급하고 있고, 오늘 본문에서는 사 장 칠 절부터 십이 절에서 이렇게 사도 요한은 매 장마다 사랑의 계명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또 자세하게 우리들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와 십자가의 죽음에서 구체적으로 나타나셨는데 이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랑은 내가 한다고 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사랑은 내가 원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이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셔야 가능한 거예요. 오늘 제가 해바라기를 심고 오늘 방울토마토를 심었어요. 그 해바라기를 심어야 거기서 아름다운 꽃이 피고 탐스러운 열매들이 맺히는 거예요. 토마토를 갖다 심어야 거기서 줄기가 자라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의 사람들이 열매를 맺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씨를 우리에게 넣어준 겁니다. 사랑의 씨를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그 사랑의 씨가 우리에게 어떻게 왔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와 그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삶 속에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의 열매가 맺혀지게 되었어요. 자, 팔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팔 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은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랬어요. 사랑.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단정적으로 선포하시기를 하나님은 빛이라, 하나님은 영이라, 하나님은 사랑이라, 이런 말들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가장 하나님의 본질을 우리들에게 확실하게 말해주고 있는 지칭이 뭐냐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은 빛으로 우리에게 오십니다. 하나님은 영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으로 우리의 삶 속에 함께 생활하시는 거예요. 십 절 말씀에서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복음의 기초는 인간이 하나님을 찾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간을 찾는 데서부터 복음의 기초가 시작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 살면서 맺혀지는 모든 열매 가운데 가장 첫 번째 열매가 사랑의 열매인데 그 사랑의 열매는 인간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간을 찾아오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아주 귀한 열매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룩한 백성들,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모든 조건을 다 갖춘 자녀들이에요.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이 사랑을 받았어요. 예수님께서 구약에 내려오는 모든 율법들을 한 가지로 다 싸잡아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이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저 세상에 너희가 나의 제자인 줄 알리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
여지까지 반복해 내려왔던 모든 윤리와 법도들을 한 가지로 묶어서 우리에게 새롭게 주신 것이 사랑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로 주신 것이, 하나님께로 온 것이고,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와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고귀한 열매, 사랑이라는 겁니다. 씨에스 루이스라고 하는 그 목회자가 있었어요. 철학자이자 목회자인데 이 사람이 사랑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그냥 사랑하면 한 가지로 다 뭉뚱그려서 얘기할 수 있는데, 이 철학적으로 말하면 사랑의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남녀 간의 사랑, 친구 간의 사랑, 어? 또 어, 하나님의 사랑, 뭐 세속적인 사랑, 고귀한 사랑들 많이 있는데 그 사람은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는 인간은 에로스에 의해서 태어났고, 즉 남녀 간의 사랑에서 태어났고, 또 스톨, 스톨게에 의해서 양육되었고, 스톨게는 뭐냐면 부모의 사랑이에요. 부모의 사랑은 대가 없이 희생하면서 주시는 사랑이 어머니의 사랑이죠. 그래서 우리는 남녀 간의 사랑인 에로스에서 태어났고, 어머니의 사랑인 스톨게에 의해서 양육되었고, 친구들 간의 우정을 우리는 필로아라고 그러는데 필리아에 의해서 우리는 성숙되었고, 마침내 하나님의 사랑인 에로스의 아가페의 사랑으로 우리는 완성된다. 이렇게 말하죠. 자, 우리는 어떤 종류의 사랑이든지 간에 우리 모든 인생은 사랑 가운데 살아갑니다. 부모님의 사랑으로 태어났고, 어버이의 사랑으로 우리가 성장을 하고, 그리고 친구 간의 우정으로 우리가 사람이 되어가고, 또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 인생이 완성되어가는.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요구되는 또 한 가지의 특별한 사랑이 있어요. 그것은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기를 칠 절부터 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뭐라? 사랑이시라. 제가 처음에 그랬어요. 하나님은 빛이요, 하나님은 영이요, 하나님은 사랑이요. 수없이 많은 하나님에 대한 어, 설명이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완벽한, 가장 적절한 표현은 하나님은 사랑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사랑에 의해서 우리가 오늘도 여기 존재하고 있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참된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에요. 하나님께 속한 것. 내 방식대로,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사랑대로 우리는 세상을 사랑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 원리에 의해서 우리에게 내가 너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같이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러이러할 것이다. 말이죠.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랑이야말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거하는 아름다운 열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뭐로 증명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거룩한 사랑으로 우리가 세상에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나타내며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께 속한 자임을 세상은 인정하게 되고, 아, 저 사람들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이구나. 그렇습니다. 열매로 그 나무를 안다고 그랬어요. 지금 들판에 얼마나 많은 풀들이 나타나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많은 나무들이 있는지 몰라요. 근데 나무에 열매가 열리면 확실하게 그 나무가 뭔 나무인지를 알 수가 있어요. 밤나무에서는 밤이 열리고, 상수리나무에서는 도토리가 열리고, 자두나무에서는 자두가 열리고, 사과에서는 사과가 열립니다. 해바라기에서는 해바라기가 열립니다. 도마도에서는 도마도가 열립니다. 그렇습니다. 열리는 열매로 그 나무의 본질을 알 수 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열매를 통하여서 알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순서지 뒤에다가 글을 하나 드렸어요. 지난주 수요일 날 우리 컴퓨터가 고장이 나서 주보를 못 드렸는데 오늘 받았습니다. 미국의 한 의사가 중동의 부유한 왕자를 수술했어요. 아주 어려운 수술이었지만 성공적으로 수술이 잘 마쳤습니다. 그런데 이 수술한 의사가 고민이 생겼어요. 이 왕자에게 얼마의 수술비를 청구할까? 그래서 친구 의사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야, 내가 중동 왕자를 내가 수술했는데 그 수술비 얼마나 받을까? 한 천 달러 좀 받을까? 그러니까 그 친구가 하는 말이, 야, 천 달러 갖고 되겠느냐? 그래서 중동의 왕자인데 수당까지 합쳐서 한 오천 달러는 받아야 되지 않을까? 어떤 이들은 말하기를, 아유, 중동의 어? 오일 왕국의 왕자 부자인데 천 달러, 오천 달러가 뭐냐? 한 오만 달러를 받아야지. 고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의사가 자기 교회 목사님을 찾아가서 일을 했더니 목사님이 말씀하시기를, 선생님, 중동의 왕실의 왕자들은 아주 그 자존심, 프라이드가 굉장히 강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신분을 아주 중요시하지요. 그러니까 액수를 적은 청구서를 보내지 말고 그냥 빈 청구서에다가 왕자님의 신분에 합당하게 지불하십시오 라고 써서 보내십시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대로 했더니 얼마 후에 그 왕자로부터 칠만 오천 달러짜리 수표가 담겨서 왔다는 겁니다. 의사는 너무나 흥분해서 이 사실을 전화로 목사님에게 알렸습니다. 목사님도 함께 기뻐하면서 어, 좋아하셨어요. 그런데 주말에 목사님으로부터 편지 하나가 왔습니다. 편지 안에는 감사헌금 봉투가 들어있었어요. 이런 글과 함께.
의사 형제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 아들의 신분에 합당하도록 감사헌금을 하십시오. 그렇습니다. 여러분, 내가 어떤 신분인지 안다면 그 신분에 맞는 행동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 안에 우리가 거할 때에 하나님의 사랑은 내가 생각한 것 이상으로 철철 넘칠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부으신 은혜는 내가 상상할 수 없는 그 이상의 것으로 날마다 우리에게 쏟아부으십니다. 하나님의 본질이 뭐라고요? 사랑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은 내게 빛으로 오시고 내게 영으로 함께 하시고 내게 수없이 많은 것으로 우리를 삶을 이끌어 가시지만 그 중에 가장 적절한 표현이요 가장 기본적인 표현은 사랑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 사랑의 첫 번째 열매는 사랑이라고 하셨는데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가장 큰 축복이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 안에 산다고 하는 겁니다. 그 사랑 안에 오늘도 내가 구김살 없이 하루를 살아서 오늘 이 강단에 서게 되었어요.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의 삶 속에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갑니까? 그 중에서도 가장 기본적인 가장 큰 하나님의 본질을 우리의 삶 속에 맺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다른 곳에 그 어느 곳에 사랑의 열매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은 희락이시라, 하나님은 화평이시라, 하나님은 오래 참음이시라, 하나님은 자비시라, 하나님은 양선이시라, 충성이시라 이런 말 하지 않았어요. 오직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랬어요. 사랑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맺어야 될 가장 기본적인, 가장 적절한, 가장 아름다운 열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남은 더 열심히 하나님 사랑 안에 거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그의 죽음을 우리의 삶 속에 아름답게 용해시켜서 그것으로서 우리의 삶의 아름다운 영양분을 삼아서 날마다 승리하는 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 살면서 맺혀야 될 아름다운 열매, 성령의 열매 가운데 첫 번째 열매인 사랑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았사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은 사랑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그의 죽음을 속에서 구체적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표현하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면 너희가 나의 제자임을 알 것이다 말씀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날마다 하나님 안에 거하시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아름다운 열매로 우리의 삶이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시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감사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의 삶 속에 표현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